안녕하세요. 할지담TV의 연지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바다 손으로 갔어.
아기 소라 잡으러 왔어요. 자, 여기 보여줄게요.
안 돼.
여기 쭈꾸미도 보여요? 쭈꾸미들? 자, 아기 소라예요. 작은 거. 그래서 물이 조금 줬어요. 그래서 잡아볼게요.
쏘라고만 알리고
고고싱! Let's go!
야, 쏘라고만 알리고.
Go! 자,
누나야.
하얀.
왜 이렇게
엄마.
뭐야?
뜯어보세요.
아, 나
근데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된다. 여러분, 제가 지금 세 명을 잡았어요.
나 그러면 키로밖에 없지?
근데 완전 조금이들이라서 좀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아이고.
흰예고 뭐?
얘네들.
야, 이거 아까 처음에 있었잖아.
대담아, 조금 어딨어?
여러분,
오늘은 아이들과 태안에 놀러 왔습니다.
근데 지금 아기 소라게가
여기에다가 물 붓고 여기 뚜껑에다 하는 거예요. 제가 뚜껑을 발견했어요.
야, 우진아, 내가 이거 아까 그 돌멩이가 있어.
발견. 똑똑. 여기다 둘게.
없어졌어.
독살도 보입니다.
누나,
땡땡땡땡.
별이 안 나와요, 그래도.
바람 불고 시원해.
누나. 그 대신에 이제 누나, 집 못 찾은 소라게. 나도.
여러분, 소라게입니다.
재밌나요?
집 못 찾은 소라게. <laughs> 자, 여기 내가 손바닥을 보여줄게요.
있다 완전.
여기 소라게예요.
집이 없어졌어요?
집이 찾는 중이에요. 찾아둘게요.
요거 어때요, 요거?
배달면은 뭐 잡아요?
작은 소라게요.
이거 어때요? 없어, 지금?
저쪽에다가 뜨고 그냥 내려놔.
이거 어때? 안 되겠다. 밖으로 들여다보면 알겠다.
나는
아, 여기는 카라반도 엄청 많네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소라게가 집을 찾았는지 천천히 들어가고 있어요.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봐봐.
맞아, 들어가면
봐봐. 들어갔어요. 여기 들어갔어요.
야, 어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
여기 빨간색 있어.
여기는 바지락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 독살 쌓은 것도 보이시죠?
이야야야, 이거 가벼운 없어. 가벼웠어?
이런 데는 물 빠진 물고기 좀 있겠다. 어?
없어, 없어.
여러분, 제가 요거 배 물에 띄워볼게요.
공격.
이리 와봐요. 자.
이거 없어졌지?
뜬다! 제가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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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흘러가고 있네요.
근데 얘네들은 물이 있어야 돼요. 여기다 놓고 일단 좀 잠깐만요. 계단 있는 쪽 가볼게요. 이쪽에 우리 아빠가 있어요. 여기 아빠 뒤에 뒷모습 아빠다. 왜?
어, 어디 갔어?
맞아. 왜 아빠?
물고기 좀 큰 거 있어, 망둥어. 한번 잡아줄게.
어?
근데 어디 갔지?
여기다가 방송. 여러분, 아빠 반동어 잡은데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이거 너무 귀여워요.
어. 근데 어디로 숨었는지 안 보이는데, 어?
그냥 놔둘게요.
어?
우리 쪽으로 갔겠지.
모래 쪽으로.
우와, 간대! 엎어졌다! 대단해! 얘네들 잡으라, 잡으라, 잡으라. 빨리 얘들 잡아야 돼!
알겠어.
너 왜 못 들어가?
다른 애들. 어? 아빠 이쪽에다가 짱뚱 났는데?
아빠! 저쪽에다가 짱뚱어 왔었는데 나 만졌어. 짱뚱어. 근데 짱뚱어가 도망갔어.
안 돼, 엎어졌기 때문에.
다 도망간다. 도망타가.
응, 뭐가?
누나, 내가 손으로 다 잡고 있어.
이거 뭐야? 왜?
누나, 이게. 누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실수와 잘못을 합니다.
함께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이쪽에다가 짱뚱어 있는데, 짱뚱어?
잡았어, 저담을?
응, 저번에.
보라색과 빨간색.
우와.
뭔가 노란색도 있어.
아, 이제 잡겠다. 몰았어, 아빠가. 잡았다!
뭐야, 잡았어?
잡았어.
짱뚱어?
어.
어디?
어디? 일단 여기 이렇게 잡고 가야지.
네.
여기다, 여기 보여줄게.
오, 짱뚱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엄청
여기 있다, 여기.
내가 해줄게. 내가 해볼게.
잡았어.
야.
어디 갔어?
저쪽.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 이걸 내보려고.
잡았어?
못 잡았다. 오, 이쪽에 있어.
어디?
이쪽에 있어.
야, 야, 으아, 야, 으아.
신발 옆에 있었어.
잡았어?
잡은 것 같아, 뭔지.
으아, 오, 야야야야.
오.
보여주세요.
이게 망통, 으아, 망통어, 망통어.
짱. 어디 짱뚱어.
짱뚱어래요, 제가 이거 말하긴. 여기 칼 나왔어요. 여기 칼 나왔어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안녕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는 거예요.
아니, 나도 잡을래요. 나도 잡아볼래.
네. 조심해보는데 튀일지도 몰라요.
아! 아! 난 한 방이다.
구독.
아니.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구두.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내일도 또 놀자!
빠이빠이.
바이바이!
Hello.
정말
오이, 빡빡.
아, 도망갔어.